배드 섹터가 있는 하드 드라이브에서 데이터 복구하는 방법. 배드 섹터가 있는 하드 드라이브에서 데이터를 복구하려면 직접 복구보다 디스크 이미지 생성 후 복구 방식이 안전성과 성공률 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도록 배드 섹터의 개념부터 복구 방법, 주의사항까지 체계적으로 안내합니다. 또한 배드 섹터가 있는 하드드라이브에서 데이터를 복구하는 방법을 단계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파트 1번. 하드드라이브의 배드 섹터는 뭘까요? 데이터 복구 가능할까요? 배드 섹터의 정의. 배드 섹터란 하드드라이브의 저장 공간 중 물리적 또는 논리적으로 손상되어 읽기나 쓰기가 불가능한 섹터를 말합니다. 즉, 데이터가 저장된 작은 블록 단위 중 일부가 망가져 컴퓨터가 정보를 읽을 수 없는 상태를 뜻합니다. 이러한 섹터는 하드디스크의 수명과 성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방치할 경우 데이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발생 가능한 원인. 배드 섹터는 여러 이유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리적 손상, 충격, 과열, 먼지, 헤드 충돌 등으로 인해 디스크 표면이 손상된 경우. 논리적 손상, 파일 시스템 오류, 갑작스러운 전원 차단, 바이러스 감염, 불량 소프트웨어 등. 장시간 사용, 하드디스크의 수명이 다하면서 자기층이 마모된 경우. 이러한 원인으로 생긴 불량 섹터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확산될 수 있어 조기 조치가 필수입니다. 배드 섹터가 있는 드라이브의 증상. 파일이 갑자기 열리지 않거나 손상됨. 복사 혹은 이동 중 에러 발생. 디스크 검사 시 불량 섹터 감지. 시스템 부팅 속도 저하 또는 잦은 다운. 이러한 증상이 있다면 하드디스크의 일부가 이미 손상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데이터 복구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배드 섹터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데이터를 잃는 것은 아닙니다. 물리적 손상이 심하지 않거나 섹터가 논리적으로만 손상된 경우 4DDiG과 같은 전문 복구 프로그램을 이용해 데이터 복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직접 드라이브에서 복구를 시도하면 상태가 악화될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여 이미지를 생성하여 DC 복구하기를 권장합니다. 왜 직접 복구하기보다는 이미지 복구가 중요할까요? 배드 섹터가 있는 하드디스크는 읽기 과정에서 불안정한 영역에 접근할 때 추가 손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드라이브 전체를 디스크 이미지로 복제한 뒤 복구하는 방식이 훨씬 안전합니다. 이미지 복구는 손상된 섹터를 건너뛰며 전체 드라이브를 하나의 파일로 저장하기 때문에 원본을 보호하면서 데이터 복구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파트 2번.
배드 섹터가 있는 드라이브에서 데이터 복구하는 방법. 4DDiG Data Recovery로 안전하게 복구하기. 전문 복구 도구인 4DDiG Data Recovery는 배드 섹터가 있는 드라이브에서도 안정적으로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읽기 오류가 발생한 영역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이미지 기반 복구 기능을 제공합니다. 복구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디스크 이미지 생성 방법. 4DDiG Data Recovery 실행 프로그램을 열고 메인 화면에서 이미지 데이터 복구 기능에 들어가고 이미지 생성을 클릭합니다. 대상 디스크 선택 이미지로 백업할 디스크를 지정합니다. 저장 위치 설정 외장하드나 다른 파티션을 선택하여 이미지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지정합니다. 생성 시작 시작 버튼을 누르면 4DDiG이 자동으로 디스크의 섹터 데이터를 읽고 압축하여 이미지 파일로 저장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는 시스템 손상, 부팅 실패, 랜섬웨어 공격 등의 상황에서도 원본 그대로 복원할 수 있는 강력한 백업 자료가 됩니다. 디스크 이미지 복구 방법. 4DDiG 실행 후 이미지에서 데이터 복구 선택 이전에 생성한 이미지 파일을 불러옵니다. 복구 위치 지정 후 복원 시작 원본 디스크 외에 다른 저장 위치를 지정하여 복구를 진행합니다. 이 기능은 손상된 하드디스크에서 직접 복구가 어렵거나 더 이상 부팅이 불가능한 경우 특히 유용합니다. 이미지 생성 및 복구의 필요성. 배드 섹터가 있는 디스크를 직접 스캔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직접 스캔 시 손상된 섹터에 반복적으로 접근하게 되어 하드디스크의 물리적 손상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반면 이미지 생성 후 복구하는 방식은 원본 드라이브를 더 이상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데이터 손실 위험이 낮고 복구 성공률이 높으며 추가적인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배드 섹터가 있는 드라이브 수리하는 다른 방법. 데이터 복구가 완료된 후에는 하드디스크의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다음 방법으로 불량 섹터를 진단 및 수리할 수 있습니다. Check disk 명령어 사용. 윈도우 명령 프롬프트에서 해당 명령어 입력. 제조사 진단 툴 사용. Seagate, Western Digital 등에서 제공하는 공식 점검 도구 사용. 저수준 포맷. 논리적 배드 섹터 제거에 효과적이지만 모든 데이터가 삭제되므로 복구 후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단, 물리적 손상의 경우 소프트웨어만으로 완벽히 수리할 수 없으므로 필요시 전문 복구센터에 의뢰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드 섹터는 예고 없이 발생하지만 조기 대응과 올바른 복구 절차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배드 섹터가 발생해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전문 도구인 4DDiG Data Recovery를 활용하면 초보자도 안전하게 배드 섹터 드라이브에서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 직접 복구보다 이미지 생성 후 복구를 선택하세요. 이를 통해 손상 위험을 줄이고 소중한 데이터를 더 높은 확률로 되살릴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